뭔가 귀여운데 위험해 보이는데? 이봐, 거기 네가 여기 있는 걸 눈치챘어. 난 양파상. 양파상이라고 해, 임마. 불안하다. 불안하다. 오? 어? 뭐야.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냥 쭉. 어! 헐. 헐, 헐! 뭐야, 이거? 헐. 아! 아니, 무슨, 이런. 아! 아, 미쳤다, 진짜, 이거. 아니, 어떻게 피하라는 거야, 이거를. 그만 와, 이제. 와. 와. 파치루스가 꼰질른 거야? 와. 그렇게 안 봤는데. 와, 그렇게 안 봤는데. 실망이다, 진짜. 어? 어. 야, 니 덕분에 살았다. 요, 방금 봤어? 언다인이 날 만졌어. 다시는 얼굴을 씻지 않을래. 야, 넌 운이 나빴네. 네가 조금 더 왼쪽에 서 있다면. 요, 걱정하지 마. 다시 언다인을 만날 수 있을 거야. <laughs> 진짜. 쟨 눈치가 없는 건지. 세이브. 치즈가 좀 오래되었는지 마법의 크리스탈이 자, 자라나 있다. 들러붙었다. 찍. 찍. 아, 이거 쥐 있나 보다. 음, 쥐한테 뭐 줄 수가 없으니까. 이상하게 생긴 망원경이다. 망원경 사업을 시작해볼까 생각하고 있었어. 이 최고급 망원경은 이용하는데 보통 오만 골드를 내야 하는데, 하지만 넌 내 지인이니까 공짜로 써도 돼. 어때?
네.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았는데 정말 아무것도 없네요. 음, 정말 대단해. 별이란 게 뭐야? 만질 수 있는 거야? 먹을 수 있는 거야? 죽일 수 있는 거야? 혹시 너가 별이야? 귀엽다 얘. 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세이브하고 가자. <clears throat> 어? 아, 여기 있구나. 딴딴딴딴. 음, 음. 펀치 카드를 담아두는 상자이다. 이건 뭐지? 의미 없나? 고대 글자 위에 스물한 가지 다른 맛의 목록이 칠해져 있다. 아, 베스킨 서리원. 상점을 옮겼는데도 여전히 손님이 없네. 다행히도 방법을 생각해냈어. 펀치카드야. 아이스크림을 살 때마다 상자에서 펀치카드를 하나씩 가져갈 수 있어. 카드를 세 개 갖고 있으면 공짜 아이스크림 하나 교환할 수 있지. 이렇게 하면 분명 고객들이 돌아올 거야. 음... 지금은 겨우 스물다섯 골드야. 잠깐만. 네 친구들에게 전해. 축축하고 깊은 동굴에서 누가 아이스크림 팔고 있다고. <laughs> 저렇게 해맑게. <clears throat> 나 아이스크림 별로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하... 하나 사주자. 십오 회복. 네. 전투 아이템. 펀치 공격력을 강화할 때 쓴다. 전투의 상황에서 아. 꼭 다시 좀 돌려주세요. 사, 아, 많이 있네. 그러면 음, 잠깐만. 잠깐만. 고드름. 십일 회복. 쌍고드름. 버려진 키슈. 이걸 넣자. 이거랑 이거. <clears throat> 꼭 다시 좀 돌려주세요. 음... 이렇게 들고 다니자. <clears throat> 아, 목 아프다. 자, 저장. 음, 이쪽 끝은 뭐가 있나? 어, 오리가 있네. 아까 그, 그 밑에 길로 가면 뭐가 있었을란가? 당신은 짧은 대화를 들었다. 아니면 빌손이 하나도 없는 거야? 하나 있긴 한데 그래도 좀 바보 같은 거야. 아론. 아론. 됐다. 가. 음.
뭐, 별다른 게 없는데? 그냥 한 켤레의 발레 신발이 있다. 아, 많이 들고 있더라. 이거 하나 먹자. 칠. 어, 더 세네. 세이브를 하고, 네. 어, 하나 두고, 됐어. 음, 음, 음. 따르릉. 어, 그래. 내가 옷에 관해 물어난, 물어본 거 기억나? 글쎄, 그걸 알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더라니까. 걔 의견으로는 네가 나쁜 녀석 같대. 근데 넌 이미 알고 있을 거야. 왜냐면 너도 알기도 했지만 네가 말했던 옷을 걔한테 말해줬거든. 두건. 너라면 그런 의심스러운 질문을 받고 당연히 옷을 갈아입었을 테니까. 똑똑한 놈이야. 이게 너도 안전하고 나도 거짓말 안 하는 방법이지. 장난하니? 꼰질렀네 결국엔.
어, 이거 어떻게 피하냐? 음... 가. 그런 말 마. 빨리 나 정말 안 웃을 테니까. 그건 뭐지? 아, 나. 가. <clears throat> 응? 뭔가 귀여운데 위험해 보이는데? 이봐, 거기 네가 여기 있는 걸 눈치챘어. 난 양파상. 양파상이라고 해, 임마. 워터풀 관광 중이구나, 그치? 마음에 들 거야, 응. 맞아, 동감이야. 여긴 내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곳이야. 그렇긴 하지만 물이 점점 얕아지고 있어. 나 항상 앉아 있어야 돼. 하지만 이봐, 괜찮아. 도시 쪽으로 가는 것보다 낫지. 바글바글한 수족관보다, 아? 바글바글한 수족관 안에서 사는 것보단. 내 친구들은 다 그랬거든. 근데 수족관은 이제 꽉 찼거든. 그래서 내가 원한다고 해도 그건 괜찮아, 임마. 언다인이 모두 고쳐줄 거야, 임마. 난 여기 빠져나갈 거라고, 바다에서 살 거라고, 임마.
이봐, 저기 거기가 이 방의 끝이야. 나중에 보자. 좋은 시간 보내. 워터폴에서 <laughs> 음... 음치다. 지휘하자. 아이고. 웃었다. 조용해졌다. 고개를 끄덕인다. 흥얼거린다. 오, 뭐야? 가. 그래, 가. 북쪽 방은 위대한 보물을 숨기고 있다. 그래? 음... 세이브를 좀 하고 싶은데. 피아노가 있다. 연주하시겠습니까? 뭐지? 딱히 뭐 없는데?
석상이 있다. 음. 요 우산을 가지고 있는 거야? 끝내주는데? 가자. 뭐야 얘는. 뭐지? <laughs> 같이 쓴다면서 같이 전혀 쓰고 있지 않아. 자, 아유, 같이 전혀 쓰고, 쓰고 있잖아. 와, 언더인은 너무 쿨해. 나쁜 녀석들을 때려 눕히고 절대로 지지 않지. 내가 인간이었다면 침대에 매일 밤 지렸을 거야. 나를 때려 눕히러 올 테니까 하하. 그보다 세이브가 슬슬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언제는 말이야. 꽃을 돌보는 학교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거든. 드리무어시라고 불러야 하는 어쩌고저쩌고. 음, 수업을 했는데. 요! 만약 언더인 학교 오시면 얼마나 멋질까? 모든 선생님들을 다 때려눕히겠지? 얘는 이럴 거면 우산을 왜 쓴다고? 선생님을 때려눕히진 않겠다. 쿨해서. 오, 무슨 성에 왔는데? 돌려놓자. 요, 이 절벽은 너무 가파른데? 음, 요. 보고 싶어하는 거 맞지? 내 어깨 위로 올라가. 그럼 나만 간다. 먼저 가. 내 걱정은 하지 마. 난 길을 찾아내니까. <laughs> 귀여워. 나 간다. 와, 세이브. 소리적인 빗소리가 들려온다. 은지가 충만해진다. 우리의 힘을 두려워한 인간들은 전쟁을 선포했다. 그들은 갑자기 공격했고 자비란 없었다. 결국엔 전쟁이라고 부르기도 힘든 사태가 되었다. 힘을 합친 인간들이 너무나 강력했고 우리 괴물들은 약, 우리 괴물들은 약했다. 하나의 영혼도 남지 못한 채로 수없이 많은 괴물이 먼지로 변했다. 여기로 오니까 밝아지네. 어...
에? 이게 무슨... 아! 어? 길이 없어. 아! 아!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이씨. 아니, 길이 없어. 아, 진짜. 아, 미쳐버리겠네. 아. 아. 벌써부터 포기해선 안 된다. 의지를 가지렴. 아.